조한 역을 맡은 전혜주입니다. 오늘 떨리지만 엠씨를 맡게 되었습니다. 어, 인사이드가 하루를 앞두고 막공을 하루 앞두고 있는데요. 하루 먼저 떠나게 된 선근 배우님과 아론 배우님의 막공 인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럼 제가 네. 안녕하세요. 연극 인사이드에서 박사 역할을 맡은 배우 이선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언제나 이렇게 막공 인사할 때는 진짜 떨리는데 <laughs> 이게 조금 여러 가지 복합, 복잡 미묘한 여러 가지 감정들이 들어서 더 이러는 것 같아요. 그냥 조금 처음에 공연 연습을 하면서 어, 되게 좀 이렇게 너무 재미있고 읽으면서 좀 어렵기도 하고 이렇게 또 표현하고 구현해내는 데 있어서 어, 물론 조금 더 내가 생각했던 거에 접근했을 때 굉장히 어떤 만족감도 있었고 그러면서도 더 어렵고 또 더 어떻게 잘 해보고 싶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훌륭한 우리 동생 후배들과 함께 공연을 하면서 만들어냈었는데요. 이렇게 지금 어떻게 끝까지 이렇게 오게 되니 너무 감개무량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뭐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좀 잘 봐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지금 조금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이 시기에 이렇게 공연을 바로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어, 오늘로서 끝나지만 연극 인사이드 내일까지 하니까 내일까지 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 이렇게 두 배우들도 다음 또, 또 좋은 작품에서 또 만나게 되면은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같이 우리 행복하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내친녀 역할의 김아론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우선은 지켜주신 거에 너무 감사한 작품이었습니다. 너무 과분한 역할에 너무 제가 어, 굉장히 걱정이 많았어요. 이걸 해낼 수 있을까? 근데 선근 형이 말씀하셨다시피 오세훈 연출님 그리고 그리고 스태프분들, 동료 이제 선배님들, 다 선배님들이 뿐인데 너무 많이 챙겨서 잘 챙겨줘. 여기 안 계신 이제 다른 형 그리고 다 형들이죠 이제. 그리고 조한 역할의 이나랑 지혜도 너무 많이 잘 도와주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고 정말 좋아해 간절하게 좋아 해줬으면은 하는 바람이 정말 컸습니다. 이번 공연 준비하면서. 그래서 그런 노력들이 조금이라도 전달이 만약에 되었다면 저는 그걸로 너무 기쁠 것 같고요. 아무튼 정말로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내일 막공이라서 내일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퇴장하면 되나요?
아! 아! 제가 마무리 멘트를 하겠습니다. 선근 배우님과 아론 배우님의 와 하루 앞둔 저의 공연의 자리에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같이 셋이 인사하고 들어가시죠.
네.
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